둘째 날이자 마지막 날. 요 골목골목을 오늘 저녁 비행기 타기 전에 한번 돌아보고 있어요. 근데 되게 조용하네요. 생각보다 여기는. 완전 번화가를 제외하고는 좀 적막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단정하게 조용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삭막하게 조용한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저희는 오흐리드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이것도 나름의 매력이 있는데 저희가 못 찾은 거겠죠? 옷가게도 있고요. 미용실도 있고요. 카페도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뜨개질이나 핸드메이드 제품, 부속품들 이런 걸 파는 상점들이 많더라고요.
핸드메이드 제품, 부속 부제품. 신발 너무 독특하다. 그치?
귀여워. 약간 시원한 여름 날씨? 그런 느낌입니다. 또 thessaloniki는 이렇게 가다 보면 유적이 나오는.
야, 계속 됐다 이나야. 이거 봐. 엄청난 분.
이게 무너지기는 했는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끊어져가지고 다 쭉 이어져 있네요. 그리고 저 부분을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기둥도 그대로 있고요. 여기도, 이나 여기 지금 나무가 있는 여기도 다 군데군데.
와, 완전, 야, 이거는 완전 큰 기둥이다, 맞지요? 저 안까지, 저 건물 안까지 보존을 해놨네, 어느 정도.
근데 안에 있는 건 그대로 살리면서 봐봐, 여기도 여기까지 다 연결돼 있어.
살리면서 위에다가 건물을 지어놨어요.
완전 왕이 머물렀던 성이라든지 그 정도 다.
카페 거리 같은 곳입니다. 너무 예쁘다.
근데
식당인가? 감자튀김 같은 거 먹고 싶다.
그런 건축도 지금
저기는 뭐 틀어줬나 봐요. 완전 위에.
이거보다 훨씬 좋은데?
선풍기를 틀어달라고 했는데 세 개를 왕빵으로 틀어주셔가지고 굉장히 시원합니다. 저녁은 따로 이제 먹어야 돼가지고 간단하게 타코랑 음료를 먹겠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마지막으로 thessaloniki 좀 돌아본 다음에 저녁을 먹고 하고 맛있는 진짜 누가 봐도 편해 보여.
응. 몰랐는데. 그럼 엄마 이거를 사서 마실까?
완전 새끼 고양이야.
엄마 이거
뭐 하나?
Put away your problems, whatever it is. You just need to forget about everything. Just have a good time here tonight. It's really
열려 있어요. 오, 올리브나무.
너무 귀엽다.
기념품 가게인데 외관이 너무 예쁘죠? 오, 완전 귀여워. 우와.
저렇게 추가 있어서 돌구나. 아, 못하고.
되게 다양한 장난감들이 있네요. 진짜 호수보다는 물살이 세고 사람들도 요 바다 따라서 쭉 햇살과 바닷바람을 즐기고 있네요. 여유를 만끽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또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 식당을 픽한 이유는 일단 메뉴판에 문어 요리가 있었고 <laughs> 이 앞에 화초를 정성껏 관리하는 모습에 엄마가 픽을 하셨어요.
Fresh orange juice.
Alright, thank you.
Okay.
좀 마음에 들어. 위생.
조그맣네요, 생각보다. 근데 다리가 커가지고 <gasps> 완전 맛있게 생겼어. 그리고 작게 먹으려 했던 감자는 요렇게나 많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사진 찍는다고 하자. 콘스탄티노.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그거 어머 똑똑하다. 오 됐어 됐어. <laughs> 아유 잘했어. 아우 시원해. 눌러가지고 이런 물건이 어디 있는 거 애들이 빛이 나잖아.
너무 귀여워.
아우 시원해. 아이고 시원. 하고 바람을 껐다가 켰다가 지금 혼자.
진짜 귀여워.
선풍기. <laughs> 우리 모습 서로 각자 다르봐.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
Και μπροστά από το κάθισμά σας. Εάν σωθεί οδηγία να εγκαταλείψει το αεροσκάφος.